고마웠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기억하며 당신이 꿈꾸던 착한 세상을 가꿔 가겠습니다.
이건 아니야, 진짜.
본인은 반공인이라고 하고, 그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정말.
아니 근데 이걸로 일단 이게 또 바람 때문에. 너무 불쌍해서 어떡해. 아이고 불쌍해. 불쌍해. 우리 오빠 불쌍해.
당신을 기억하며 당신이 꿈꾸던 착한 세상을 가꿔 가겠습니다. 이렇게 보내는 마음 미안하고 아쉽습니다. 이승의 슬픔과 온갖 서름 훌훌 벗어버리고 다시 사는 세상에서는 부디 꽃길만 걸어서서 우리는 당신을 기억하며 당신이 꿈꾸던 착한 세상을 가꿔 가겠습니다.
잠시만 이동하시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앞으로 허리 조심하세요.
어떡하냐고. 불쌍해, 나. 무서워. 불쌍해, 우리 오빠.